네, 안녕하세요. 자, 웰바이오텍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바닥권에 왔습니다. 까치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마다 좋은 소식을 항상 들고 왔었죠. 자, 오늘도 백문의 불여일견 영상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확인을 다 해보셨을 거예요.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 자, 보세요. 바닥 떨어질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제대로 된 투자 방법이 뭐가 있나, 주가 조작 세력 역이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다 해서 그 다음에 주가 다시 급등 나왔고, 그리고 또다시 빠졌을 때 말씀드리고 또다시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복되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자, 두 번째, 첫 번째 흐름을 이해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뭐였어요? 그렇죠? 미리 나올 정보, 그러니까 즉 기사 내용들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내용들 나왔잖아요. 틀렸나요? 제가 뭐라고 했죠? 그쵸. 이 짐바브웨 리튬 들고 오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공급처가 없다고. 그러면은 그와 관련된 공급처 얘기 나오면은 분명히 반등 나오기 시작할 거라고. 기사 내용 제가 저번에 분명히 적어드렸습니다. 제가 여기 관련자 아니라고요. 관련자 아니고 여기에 관련된 유료 리포트라든지 그리고 탐방 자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미리 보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사실 들어가는 부분들 테스트 뭐 하고 이제 쓰는 공급사에서 테스트해서 뭐 그게 통과가 되고 하면서 이제 진짜 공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진짜 사업이 진행되고 안 되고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짐바브웨에서 뭐 리튬 원광 가지고 와서 뭘 하고 뭘 하고 그런 과정은 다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의 테마였을 뿐이에요. 그때 당시에 리튬이 워낙 가격이 올라가니까. 맞잖아요. 근데 지금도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웰바이오텍 세력들이 뭐라고 있어요? 사업 추진한다. 이제 거래 공급처 얘기 나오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좀 있으면은 한 번 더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공급 규모에 대한 얘기들이 나올 겁니다. 자, 말씀 미리 드릴게요. 기사 내용 뭐 나온지 딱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데도 이번에도 수익 놓친다. 그러면은 진짜 웰바이오텍은 두 번 다시 잡지 말자. 차라리 다른 종목 잡어. 천천히 올라가는 종목, 삼성전자 뭐 이런 거. 알겠죠? 자, 딱 저 까치만 믿고 따라오면은 수익 나게끔 다 도와드리잖아요. 영상이 남겨져 있잖아요. 더 이상 뭘 바랍니까? 주식 유튜버가 수익 드리고 주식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내용 설명 깔끔하게 딱 끝내면 됐지. 뭘 더 보여드려야 되냐고. 맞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기서 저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정보 기사들 미리 알려드리고 말씀드리고 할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거 나온다고. 저번 영상 참고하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내용들이 나오면서 다음에 이제 나온 내용들 보면은 이렇게 지금 뭐 희망적인 요소, 쌍끌이 힘 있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기관 개인, 뭐 개인은 팔고 프로그램 들어오고 뭐 외국인 매수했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오고 있는데, 사실 수급적인 내용들은 제가 이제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수급의 흐름 제가 이거 항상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죠. 이거 들어오는 시점에 우리가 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세력과 같이 몸이 돼서 들어가야지 요 수익권 다 먹을 수 있다고. 그쵸? 그래서 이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웰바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수급적인 부분들은 또 중요한 수급 들어왔을 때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은 좀 기사 내용이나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요거 원자재 가격, 요거 지금 흐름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지금 이 리튬 원광 사업 추진하는 거 공급처에 대한 내용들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지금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2년 반 만에 하락, 2년 반 만에 처음으로 하락, 사실상 디플레이션. 자, 요거까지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중국 경제가 안 좋다. 딱 그겁니다. 중국 경제 안 좋다. 그럼 뭐 할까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랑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중국에서는 수출 통제가 나오겠죠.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 경제는 박살나고 있고, 미국에서는 뭐 이 기술력을 도입 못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 있는 뭐 핸드폰이 이전에 뭐 아이폰 7, 8 뭐 이때 시절에 반도체 정도밖에 안 된다. 5년이나 뒤처진 상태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중국이 열받아서라도 제가 봤을 때 가지고 있는 이 지하 광물 원자재들을 아마 수출 통제 계속 할 겁니다. 요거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딱 답 나와 있잖아. 얘네들 고순도 짐바브웨에서 더 많이 들고 온다. 공급처가 또 하나 더 늘어나겠지. 그러면서 뭐 매출이 올라간다. 뭐 이 정도 매출 생각된다. 예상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쭉쭉쭉쭉 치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뻔한 내용들, 뻔한 기사 내용들 우리 다 알고 있는데도 매번 우리가 이렇게까지 수익을 못 보는 이유는 첫 번째 수급 흐름, 두 번째 기사 내용 나오는 미리미리 알 수 있는 내용들, 이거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톡방을 원하신다, 수급 분석 받고 실시간 대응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웰바톡, 그리고 나는 리포트 직접 보고 싶다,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 도대체 지금 어디로 공급이 되고 있고 공급량이 얼마만큼 되는지, 그러면은 공급량이 정말 많아지고 초고순도면은 대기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거 뚫고 갑니다. 이거 5,000원 신고점 최고점 요거 뚫고 가려면은 그런 내용들 나와줘야 돼요. 자극적인 내용들. 근데 아마 그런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또 접점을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그거 만드는 거는 세력들이 하는 일. 우리는 그 흐름에 맞춰서 뭐 하면 된다고요? 매수 매도만 잘하면 된다고. 이미 흐름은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보여드렸고 말씀드렸던 내용들 그대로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쵸? 나오고 있죠? 요거 어디다 공급한다 하는 내용들. 자, 분명히 이 흐름에 따라서 맞춰서 또 나올 겁니다. 자세한 내용들, 유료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시면 되고, 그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 요렇게 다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른 자세한 리딩, 뭐 공유, 대응, 실시간 정보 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웰바톡까지, 웰바톡, 웰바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웰바이오텍으로 수익 크게 보는 그날까지 제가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대응 방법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